그리고 제가 최근에 찍은 콘텐츠가 제가 진짜 즐겨보는 콘텐츠인데 그것 때문에 제가 아, 나 진짜 스포하고 싶어서 미쳐버리겠어. 근데 곧 나올 것 같아. 곧 나올 것 같아.
오늘 라디오 나오잖아.
오늘 라디오? 아, 라디오 말고 이제 유튜브 콘텐츠인데 이제 뭐냐, 핸드폰에 관련된 거야.
핸드폰?
응.
그 인스타 사진 내린 거 그건가?
그래서 인스타 사진 내린 거야.
아.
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거기 작가님이 역대급으로 웃겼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또 거기 가서 아, 작가님 또 그런 얘기 하시면 아, 또 그런 얘기 하시면 또 어떡해요 또.
개그로 인정받네.
아, 그러니까. 아, 지금 계속 그런 얘기 하시면 제 어깨가 아, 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. 아, 오늘도 옷 좀 깡패처럼 입고 와가지고. 아, 안 되겠구만. 아.